하나님은 아직도 죽었는가? 얼마 전 나는 니체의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를 읽고 있었다. 차라투스트라는 수년 동안 산악지대 동굴에서 자기 자신에 대해 성찰하며 지내다가 이제 동굴을 나왔다. 그리고 그 외로운 장소를 떠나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고자 했다. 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 처음으로 만난 사람은 늙은 은둔자였다. 은둔자는 사람들에게 가지 말라고 경고하면서 왜 그런 일을 하려는지 이유를 물었다. 저는 사람들을 사랑해요. 라고 차라투스트라는 은둔자에게 말했다. 그러자 은둔자는 내 삶을 망친 것이 사람들에 대한 나의 사랑이었네. 그래서 나는 은둔자가 되었지. 나는 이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네. 라고 말했다. 대화를 마치고 그들은 헤어졌다. 혼자 남은 차라투스트라가 이에 관해 생각할 때 그는 놀라서 이렇게 말했다. 누가 그것을 믿었겠는가? 이 선한 노인이 하나님은 죽었다는 것을 들어보지 못했다니. 이 이야기에 나는 전신이 오싹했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 맞는 말이다. 하나님은 죽었다. 물론 하나님이 진짜 죽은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죽었다. 당신이 하나님을 말해도 아무도 큰 흥미를 갖지 않는다. 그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지루한 일들 중 하나이다. 만약 토끼 한 마리가 들판을 뛰어간다면 모두가 토끼다! 하고 소리치며 관심을 보일 것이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중요하지 않다. 하나님은 죽었다. 하나님이 죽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 단순히 우리의 문명이 더 이상 하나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이다. 당신이 기차를 타고 있을 때 하나님이 무슨 유익이 있는가? 나를 슈투트가르트까지 데려다주는 일은 운전석에 앉아있는 사람의 일이다. 차장은 불평할 수 있고 석탄을 넣는 화부는 허리를 다칠 수 있고 엔지니어는 걱정할 수 있지만 내게는 이 모든 것이 똑같지 않은가? 나는 그저 기차 안에 앉아있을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현대가 우리에게 제공하는 모든 것을 즐길 때 그렇게 거칠고 무정할 수 있는 것이다. 우리에겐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다. 과학과 기술에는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다. 그들은 하나님 없이도 아주 잘 성공하고 있다. 그러므로 성경은 말한다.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죽였다는 뜻이다. 하나님은 죽었다. 살해당했다. 니체는 하나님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는 지루한 그리스도인들보다 자신의 단련된 신경에서 더 많은 진실을 경험했다. 종교가 하나님보다 더 중요해졌기 때문에 종교를 가진 사람들에게조차 하나님은 정말로 중요하지 않다. 비록 사람들이 종교적 질문에 대해 엄청난 논쟁을 벌인다 할지라도 그 시간 내내 하나님은 죽었다. 그리고 만약 하나님이 죽었다 해도 그들에겐 전혀 문제가 안 된다. 그래야 자신들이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것은 우리 시대의 또 다른 특징이다. 사람들은 그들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이나 순간적으로 기분 좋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기를 원한다. 하지만 그것은 이렇다. 그리스도 안에 계신 하나님은 죽지 않았다. 하나님은 여전히 알파와 오메가이다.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은 혼돈이다. 인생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정신적 소외일 뿐 아니라 진짜 혼돈이다. 남자들과 여자들은 마지막을 위한 일에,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에 참여해야 하지만 그들은 참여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광기는 계속된다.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그리고 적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다면 이것은 영원한 혼돈이 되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 적은 무리는 자기 자신의 구원을 위해 조심하는 종교적인 사람들이 아니며 자신의 유익을 위해 종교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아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 목숨을 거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났고 하나님을 위해 싸우며 세상을 위해 싸운다. 교회는 자신들의 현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들에겐 교회가 소용없다. 니체는 하나님은 죽었다고 말한다. 그리고 그는 옳다. 하지만 우리는 말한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우리는 좋은 삶을 원하지 않는다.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도 말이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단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아는 것이다. 나는 이 세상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기까지 단 한순간도 안락한 행복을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래 엎드려 지금까지 그분을 죽였던 것에 대해 통곡해야 한다. 우리는 고생을 위해 태어났고 싸움을 위해 태어났다. 우리 삶에서 약간의 하나님과 함께 항상 멋지고 편한 것을 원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여, 부끄러워하라. 우리는 죽을 때까지 싸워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이름에 합당하지 않다. 하나님은 나의 사업에 참여하라고 우리에게 외치신다. 우리가 이를 행하지 않는다면 스스로를 속이는 것이다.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신다. 우리는 이것을 믿는가? 하지만 믿는 것과 그것을 살아내기 위해 내려가는 것은 별개의 것이다. 우리 각자 스스로에게 진지하자. 그리고 안락한 침대에서 나오자. 비록 그것이 당신의 생명을 요구할지라도 치열한 전투 속으로 바로 들어가자. 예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님은 승리자이시며 우리에게 우리의 역할을 맡기셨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